자, 이제 백이십사 페이지. 자, 아까 비교급 설명은 하, 갑자기 왜 이렇게 뛰냐? 어, 밑에 내려갔다 와서 그래요? 자, 비교급 강조는 아까 설명을 다 했던 거기 때문에 훨씬이란 말로 써줍니다. 자, 거기 팁에 잠깐만 볼게요. very는 원급을 강조할 때 사용한다. 이렇게 얘기하고, 음, 그리고 한 가지 특이한 점 말씀드릴게요. very 하나 더 쓰세요. very는 형용사를 무조건 꾸며줍니다. 명사 안 꾸며줍니다. 알겠죠? 그래서 형용사, 형용사를 꾸며준다 하는 거 반드시 기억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일 번 딱 보세요. 자, 일 번은 exercise 일, 일 번. 자, faster 동그라미 칩니다. 괄호 오른쪽에. 이 번은 better 동그라미 쳐주고요. 삼 번은 없죠. 비교급이. 그죠? 그럴 때는 그냥 비교급을 그대로 써주면 됩니다. 아, 이거는 뒤에 동그라미 치면 되겠네요. Than I thought. 요거 동그라미 치세요. 자, 그 다음에 사 번은 뭐 없죠. 비교급도 안 보이고 뭐 뒤에 뭐 than도 안 보이고, 그죠? 그렇기 때문에 이때는 원급. 자, 그 다음에 오 번은 뭐예요? faster 동그라미 칩니다. than 나오고 faster 비교급 나왔으니까 이때도 뭐 해야 되는지 알겠죠? 그 다음에 육 번 마찬가지 비교급 없습니다. 이때는 원급. 그래서 일 번의 답은 much, 이 번의 답은 a lot, 삼 번의 답은 more, 사 번의 답은 very, 오 번의 답은 much, 육 번의 답은 very. 이렇게 하면 되겠습니다. 자, 이 번의 exercise 이의 일 번. 그는 보기보다 훨씬 무겁다. 자, 그는 뭐뭐다. 자, 원래 우리가 약간 영작을 이렇게 볼 때 일단 주어 동사부터 먼저 해야 돼요. 자, 일 번에 he is. 자, 그는 무겁다 이랬잖아요. 그러면은 어, 뒤에 보니까 누가 나와요? 그 무겁다 해야 되는데 일단 heavy를 써야 되는 것까지는 맞아요. 자, 그런데 뒤에 보니까 누가 나와? 우리나라 말 줄 그세요. 보기보다. 그럼 뒤에 보니까 he looks란 말이 나오죠. 그러면 그가 보기보다. 그럼 뭐뭐 보다 하니까 뒤에 누가 있어야 돼요? than이란 단어가 있어야 돼요. 그래서 그 보기보다 he looks 이렇게 해줘야 돼요. 그러면은 이 than이 나왔다는 얘기는 이 heavy는 뭘로 바뀌어야 된다? 그렇죠. y를 i로 고치고 er로 바꿔줘야 됩니다. 그래서 heavier 해줘야 돼요. 근데 훨씬이란 말이 들어갔으니까 훨씬 거기 괄호에 누가 나옵니까? a lot이 나오죠. 그럼 이 자리에다가 a lot 이렇게 해주면 되겠더라 이런 얘기입니다. 오케이? 자, 다음 이 번. 그녀는 자기의 오빠보다 훨씬 더 똑똑하다. 괄호에 보니까 even이 일단 나왔습니다. 그러면은 그는 자기의 오빠보다 더 똑똑하다. 그럼 she is. She is 더 똑똑하다니까 smarter가 들어가야 되겠죠? 근데 앞에 훨씬이란 말이 있었기 때문에 여기에다가 even이란 말을 써줘야 되겠고 그 다음에 than 나와야 되겠죠. 당연히 비교 대상이니까. 아, intelligent군요. 미안합니다. 그러면은 more more intelligent 그 다음에 than 어떻게 해요? His brother. 이렇게 해주면 되겠더라, 이런 얘기입니다. 됐죠? 자, 그다음에 삼 번. 나는 우유가 커피보다 훨씬 더 영양가가 있다고 생각한다. 자, 보니까 나는 생각한다 빼고 버리고 that 이하로 볼게요. 우유가 커피보다 훨씬 더 영양가가 있다. 이렇게 해줘야 돼요. 그러면 우유 나왔죠? 그러면은 어, 영양가 있느니 거기 nutritious예요. 근데 nutritious 단어 길죠? 그러니까 어, 일단 앞에 비교급이 있으니까 요거는 삼 번은 그냥 바로 갑시다. 답만. 그래서 훨씬 칸은 much가 들어가고 그 다음에 more이 들어가야 됩니다. 왜냐하면은 nutritious라는 단어가 아까 우리가 배웠다시피 오유에스가 뒤로 끝나잖아요. 그럼 이때 more를 꼭 써줘야 된다고 얘기했습니다. 그래서 nutritious 그 다음에 뒤에 비교 대상이 than이 들어가야 되더라, 이런 얘기 됐죠? 자, 그 다음에 사 번은 그 공원은, 자, 뒤에 거세요. 우리가 예측했다. We predicted 예측했던데 예측했던 것보다 이렇게 했잖아요. 그럼 그 앞에 than이 들어가야 돼요. 그 다음에 그 공원은 훨씬 더 <clears throat> 미안합니다. 훨 훨씬 더 붐볐다. 그러면은 거기 괄호에 있는 much, 그 다음에 붐비다 하는 말은 원래 crowded를 써야 되는데 crowded 같은 경우에도 뭐예요? 단어 자체가 좀 깁니다. 그렇기 때문에 앞에 more를 써줘야 된다. 이런 얘기예요. 자, 다음에 오 번. 그 콘서트는 내가 기대했던 것보다 훨씬 더 환상적이었다. 그 콘서트는, 자, 뒤에 보세요. I expected. 내가 기대했다. 근데 아까 얘기했던 기대했던 것보다 하니까 그 앞에 단어는 than이 들어가야 되겠죠? 그 다음에 훨씬 하니까 far가 지금 거기 있어요. 그 다음에 fantastic은 환상적인, 단어 길죠? 그렇기 때문에 fantastic 이렇게 안 들어갑니다. 그래서 이때는 more fantastic 이렇게 들어갑니다. 다음 육 번. 상황은 그가 우리에게 설명했던 것보다 훨씬 더 나빴다. The situation, 이게 바로 상황 이런 뜻이에요. 그 다음에 뒤에 보니까 우리가 뭐뭐 했던 것보다, he explained to us, 그가 우리에게 설명했던 것보다, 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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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나왔죠? 그러니까 또 than 앞에 들어가야 되고 제일 앞에는 a lot, 그 다음에 훨씬 더 나쁜이니까 bad의 비교급인 worse가 들어가야 된다 이런 얘기입니다. 자, 그 다음에 백이십오 페이지는 어 일단 우리 중요한 표현이 뭐냐면 첫 번째 거기 보세요. 뭐뭐 times as much as 이렇게 들어가는데 요거는 이쪽에 가서 잠깐 설명 좀 하겠습니다. 자, 예를 들어 가지고 어, 어, 프레디가 my English nickname, 오케이? 자, 프레디가 백 킬로그램예요. 근데 어, 남학생으로 할까요, 이번에는? 기석이가 어, 오십 킬로그램예요. 자, 이렇게 들어갔을 때 어, 얘를 둘을 이제 비교를 한다고 이렇게 칠게요. 그러면은 아, 또, 또 속으로 그렇다고 치는 거지 또. 아, 선생님 저는 오십 킬로그램가 아닌데요. 그럼 또 여학생들 와, 뭔데 니 너무 날씬한가, 그런 거 아니에요. 그냥 예를 들어서 하는 거니까 좀 예를 좀 진실로 좀 받아들이지 마세요. 자, 그러면 이거 어떻게 들어가요? 프레디는 기석이보다 무겁다. 일단 이게 원래 본질적인 뜻이잖아요. 그죠? 그 다음에 프레디는 기석이의 몇 배예요? 두 배만큼 무겁다. 이렇게 해도 되거든요. 그죠? 그러면은 우리가 지금 배우고 있는 게 원급 비교 이 자리를 놓고 봤을 때 그러면 얘를 만약에 두 배란 말만 한번 빼봅시다. 그러면은 어떻게 해요? Freddy 불러봐. Is as heavy as 기석 이렇게 된단 말이에요. 됐습니까? 근데 내가 지금 두 배라 그랬잖아요. 그러면 곱하기 두 배라는 표현이 여기에 들어가야 되니까 우리 두 배라고 얘기할 때는 twice라는 말을 써줍니다. 음, 내가 지금 시그널을 보내고 있어요. 알겠죠? 찌릿 찌릿. 어, 어우. 자, 어쨌든 이도경 웃지 마. 자, 그 다음 근데 만약에요. 내가 만 프레디가 백 킬로그램가 아니라 만약에 백오십 킬로그램라고 해봅시다. 그럼 몸무게 몇 배예요? 세 배가 되는 거죠. 그럼 삼 이상 넘어가게 되면 항상 뭐가 되냐? 삼 이상 들어가면은 여기에다가 쓰리, 여기에다가 times 이렇게 써줘야 된다 이런 말이에요. 이런 것들을 우리가 보통 뭐라 하냐면은 배수사라고 얘기를 합니다. 배, 몇 배, 두 배, 세 배, 네 배를 숫자로 표현한 거. 이게 이제 배수사라고 얘기해요. 이게요, 지금 내가 여기서 as as로만 써서 그렇지 비교급에서 뭐뭐보다 할 때도 똑같이 그렇게 쓸 수가 있습니다. 알겠죠? 자, 그 얘기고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우리가 중학교 이 학년 때 많이 봤던 겁니다. as as 다음에 possible, 요거는 가능한 한 뭐뭐한 또는 가능한 한 뭐뭐하게 이렇게 들어가는 거였고 실제 학교 시험에서는 possible 대신에 주어하고 can을 많이 쓰는 게 나왔고 그리고 동사 과거형이 많이 나왔기 때문에 can보다는 could가 많이 나왔었다. 이런 정도 확인하면 되겠습니다. 자, exercise 일 볼게요. 그는 가능한 한 분명하게 말했다. 자, 그러면 가능한 한 하는데 어, possible을 넣을 수 있을 만한 자리가 일단 없습니다. 그리고 괄호에는 clearly가 나왔으니까 그럼 clearly 양쪽으로는 as as가 들어가야 되겠죠. 그래서 as clearly as, 그 다음에 possible이 없고 he라는 주어가 있으니까 이때는 can 아니면 could를 넣어야 되는데 앞에 동사 보니까 spoke라고 나오죠. spoke는 speak의 과거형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때는 can이 아니라 could로 바꿔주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 이 번. 그녀는 가능한 한 효율적으로 일을 하려고 애썼다. 가능한 한 효율적으로. 그러면 efficiently 중간에 아, 사이에 아, 양쪽에 as as가 들어가야 되겠죠. 그 다음 남아있는 칸이 한 칸밖에 없죠. 그러면 아까 주어 다음에 can은 쓸 수가 있다, 없다? 없다. 그렇기 때문에 이때는 possible을 해줘야 되더라. 이런 얘기입니다. 다음 삼 번. 이 휴대전화가 저 휴대전화보다 다섯 배 동그라미 칩니다. 다섯 배. 그럼 우리가 다섯 배 할 때는 아까 우리가 했던 배수사에서 무슨 times? 오케이, five times 이렇게 들어가야 돼요. 그럼 five times가 어딘가 들어가야 되겠죠. 그러면 이 자리에 five times가 들어가야 되는데 지금 보면은 저 휴대전화보다라고 이렇게 얘기했지만 음 이건 좀 우리나라 글이 좀 잘못됐네요. 저 휴대전화만큼 이렇게 해줘야 이게 지금 답이 처리가 되는데, 그지? 그래서 as가 들어가야 되니까 five times가 먼저 들어가고 expensive가 어딘가 들어가고 양쪽에 as as가 들어가야 됩니다. 그 다음 마지막에 that one 네모칩니다. that one이 저 휴대전화를 얘기하는 거예요. 그럼 답 알겠죠? 자, 그 다음에 사 번 태양의 크기는 목성의 크기보다 어, 약 열 배 크다. 자, 그럼 열 배 동그라미 칩니다. 그럼 열 배가 어딘가 나와야 되겠지. 그러면 ten times가 나와야 될 것이고 그 다음에 이제는 아, 이게 이는 맞는 거예요. 자, large 옆, 그 괄호에 보면 large 옆에 than 나오죠. 그럼 than이 있다는 얘기는 as as를 쓰면 돼요, 안 돼요? 안 되죠. 그러니까 비교급인 large의 비교급인 larger가 들어가야 되겠죠. 그 다음에 than, 그 다음에 the planet Jupiter's 이렇게 나옵니다. 근데 여기서 Jupiter's 뒤에 나온 그 생략된 단어가 바로 뭐냐면은 괄호 치고 놨습니다. size라는 단어가 생략이 되어 있는 거예요. 같은 단어 두 번 안 쓴다 하는 거 여러분 분명히 알아야 돼요. 그래서 이거 그냥 Jupiter라고 하면 틀립니다. Jupiters라고 꼭 반드시 체크를 해줘야 되더라 이 얘기입니다. 됐죠? 자, 그 다음에 이 번. 자, the wooden table is twice as large as that plastic folding one. 그래서 나무로 된 탁자가 어, 플라스틱 접이식의 탁자보다 두 배 정도 더 크다 이렇게 얘기해요. 그러면은 이거를 원급을 배수사로 했다는 얘기는 아까 비교급으로 배수사해도 가능하다 그랬죠. 잠깐 위로 다시 올라가 봅시다. 아까 거기 times as as 거기 보면은 두 번째 예문에 Mister Smith is three times as old as his son. 미스터 스미스는 그의 아들만큼 세 배 정도 더 나이가 드셨다 이런 얘기인데 밑에 보니까 뭐가 나와요? Mister Smith is three times older. 비교급 또 나오죠. 그러면은 older하고 than이 나왔으니까 밑에 어떻게 써주면 되겠습니까? 원급 비교 썼으니까 그 다음은 비교급 er than을 써주면 된다 이런 얘기예요. 그래서 the wooden table is twice까지 똑같아요. 그 다음에 as as가 빠지면서 large는 larger, 그 다음에 비교 대상인 than 나오고 나머지 that부터 plastic folding one 그대로 이렇게 해주면 되겠습니다. 따라오고 있지? 음. 자, 이 번 My uncle is three times older than I am 이라고 해서 나의 삼촌은 is three times older. 자, 세 배 정도 더 나이가 드셨어요. 저보다요. 그러면 이걸 이제 위에는 이제 비교급으로 나왔으니까 이번에는 원급으로 바꿔줘야 되겠죠? 그럼 my uncle is three times까지는 똑같고 이번엔 어떻게 하면 돼요? As old as I am 이렇게 해주면 되겠습니다. 뭐가 바뀌어야 되는지 지금 알겠죠? 어. 자, 그다음에 삼 번 He tried to drink water까지는 똑같고 as much as possible 하는데 이번엔 as much as possible이 나왔잖아요. 그러면 아까 우리 와 봤던 거에서 뭘로 바꾸면 돼요? possible을 주어와 can으로 바꿔주면 된다 이런 얘기예요. 그러면은 주어가 지금 동일하게 he가 있으니까 he 그 다음에 can을 쓰면 됩니까, 안 됩니까? 돼요?
너 정말 진짜 너희들 정말 아까 전에 동사 과거형일 때 내가 can 말고 뭐 쓴다 그랬니? could 쓴다 그랬잖아. 그죠? 음. 혼자 연기한다고 뒤죽겠다. 자, 그 다음 사 번. Thompson always helped the poor as much as he could. 자, 이번에는 뭐 얘기할 거 없습니다. The poor as much as까지는 다 똑같고 he could를 뭘로 바꾸면 돼요? 그렇지. possible로 바꿔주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백이십육 페이지 보겠습니다. 백이십육 페이지는 별표 한 개 쳐주세요. 앞으로 여러분들 독해 들어갈 때 많이 나오는 내용이니까 요거는 잘 보셔야 됩니다. 자, 첫 번째, 요건 책으로 같이 볼게요. 비교급 and 비교급. 이거는 점점 더 뭐뭐한 이라고 얘기하는 거. 그러니까 비교도 지금 더 뭐뭐한 건데 and가 들어가면서 더 뭐뭐한 두 번 나왔잖아요. 그러면은 이게 점점 더 뭐뭐한 이런 식으로 해석해주면 되겠습니다. 별로 어려운 건 없습니다. 그 다음 이 번 별표 하나 다시 쳐주시고요. 더 비교급, 더 비교급, 뭐뭐 하면 할수록 더 뭐뭐 하다 이렇게 얘기하는 표현인데 이거는 뭐예요? 네가 먹으면 더 먹을수록 니는 더 뚱뚱해질 것이다 라고 하는 이런 표현이 나옵니다. 자, 이 번 같은 경우에는 잠시 백이십칠 페이지 exercise 쓰리를 잠깐만 좀 볼게요. 거기 보시면 어... 그 아까 얘기했던 if you eat more 하는 부분, 이게 원래 답이기 때문에 일 번으로 한번 볼게요. exercise 일 번 as Richard. 자, as Richard 그 다음에 gets older 그 다음에 he becomes wiser. 자, 시험에서 이게 문제로 나오면 이젠 사실 뭐 이 학기라서 이제 그렇게 뭐 언급할 건 없겠지만은 저번에도 얘기한 것처럼 고등학교는 어 일단 독해가 일단 중심이 돼야 돼요. 왜냐면 문법을 바탕으로 한 읽기 능력이 많이 돼줘야 되는데 실제 이제 여러분들 학교 나중에 진학하게 되면은 지금 이천십오 년 개정 교육 과정 해가지고 새 입시제도 일기가 여러분들이 돼야 되는데 지금 의의의해 돼가지고 여러분들이 지금 올- 어 지금 현재 고등학교 일 학년처럼 똑같이 흘러가는 경향이 지금 발생해버렸어요. 왜냐면 수능은 원래 똑같은 대로 가고 내신을 약간 좀 바꿔가지고 한다 하긴 하는데 약간 좀 혼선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러니까 교육을 하는 사람이 교육을 바꿔야 되지 교육을 안 하는 사람이 교육을 바꾸려고 하니까 이런 사단이 벌어지는 거예요. 어. 뭐 이런 얘기 하려고 하면 한도 끝도 없긴 하겠지만은 몇 시간을 떠들어도 됩니다. 어. 자, 어쨌든 다 때려치우고 이거를 이제 뭘로 바꿔야 돼요? 더 비교급, 더 비교급으로 바꿔줘야 되는 거란 말이에요. 근데 이건 되게 쉬워요. 어떻게 바꾸냐면은 비교급이 지금 여기 있죠. 그죠? 그 다음에 여기가 주어 동사란 말이에요. 그죠? 우리가 더 비교급, 더 비교급의 구조가 어떻냐면은 더 비교급 주어 동사, 그 다음에 the 비교급 주어 동사, 이 구조란 말이에요. 그러면은 얘를 어떻게 하면 돼요? 없는 놈, 아니 여기 안 들어갈 놈은 그냥 없애면 되고 있는 놈만 어떻게 해가지고 변형해주면 되는 거야. 그래서 얘가 일로 내려가잖아요. 그죠? 얘도 일로 내려간단 말이에요. 근데 the가 지금 플러스 추가됐죠? 그럼 써주면 되겠죠. 그 다음 남아있는 주어 동사 어떻게 하면 돼요? 일로 내려오면 돼요. 그죠? 이게 끝이에요. 선생님, 거기 일 번은 as인데 사 번은 if인데 상관이 없나요? 네, 없어요. 알겠죠? 이 타이틀대로 그대로 가면 됩니다. 오케이? 자, 그러면은 일단 그 이 번에 관련된 내용이니까 백이십칠 페이지부터 먼저 같이 한번 봅시다. 자, 그러면은 자, 일단 모든 문장의 중간에는 콤마가 있어야 되고 그 다음에 모든 문장은 다 콤마 기준으로 했을 때 the 비교급, the 비교급으로 시작을 해줘야 되겠죠. 그러니까 일 번은 아까 얘기했던 the 뭐예요? The 일단 플러스가 되고 비교급이니까 older 들어가면 되겠죠. The older, 그 다음에 아까 주어 동사인 Richard gets가 여기 들어가면 돼요. 그 다음에 the wiser, 그 다음에 he becomes 이런 순서대로 가면 돼요. 알겠죠? 자, 그러고 자, 그 다음에 이 번. 이 번은 그럼 뭐예요? as가 빠지게 되면서 colder가 앞으로 빠지고 the colder 이렇게 하면 되겠죠? 그 다음에 주어 동사가 it gets니까 it gets 그대로 해주면 되겠고 그 다음에 more이 지금 거기에 나오는데 아, more를 앞으로 다시 마찬가지 앞으로 빼게 되면 콤마 다음에 the more, 그 다음에 음, 아 다시 다시 the more, 그 다음에 people drink hot coffee 이렇게 됩니다. 자, people은 주어고 drink가 동사고 hot coffee는 지금 쌤이 여기 안 써놨지만 물결 표시 들어가는 거. 물결 표시는 별로 중요한 거 아니라 그랬어요. 단어가 있다 하더라도 설령. 자, 다음에 삼 번. As the situation becomes worse. 그래서 이것도 뭐예요? as를 빼고 worse가 앞으로 빠지게 되면서 the worse 하면 되겠죠? 그 다음에 the situation becomes 이렇게 하면 되겠고 그 다음에 calmer가 앞으로 빠지게 되면서 the calmer, 그 다음에 I become 이렇게 해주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어, 사 번은 마찬가지로 if you study harder에서 if 빠지고 harder가 앞으로 빠지게 되면서 the harder, 그 다음에 you 주어 study 동사니까 you study. 그래서 the harder you study, 그 다음에 better scores 밑줄 그으세요. 이 better scores는 자, 보세요. 지금 일 번, 이 번, 삼 번은 전부 다 비교급이 제일 끝에 있었잖아요. 근데 사 번 같은 경우에는 better 다음에 scores가 같이 붙어 있죠. 그때는 같이 움직여줘야 돼요. 그래서 the better scores 이렇게 나와야 됩니다. 그래서 the better scores, 그 다음에 you will get 이렇게 순서가 잡혀줘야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오 번도 그럼 보세요. 오 번도 as 빠지면서 자, more 보니까 뒤에 뭐 있어요? luxurious 나오죠. 그러면은 the more luxurious 같이 들어가야 되고 그 다음에 the car is 이렇게 들어가야 됩니다. 그 다음에 more 다음에 expensive 또 같이 나오죠. 그죠? 그래서 the more expensive it is 이렇게 해주면은 되겠더라 이런 얘기예요.
자, 그 다음에 육 번 마찬가지입니다. If 빠지고 further가 앞으로 나오게 되면서 the further 그 다음에 you throw the ball 이렇게 하고 그 다음에 more 다음에 points가 붙어 있죠. 따로 움직여요? 같이 움직여요? 그렇죠. 같이 움직이죠. 그래서 the more points 그 다음에 you will get 이렇게 해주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칠 번 If we climb the mountain higher. 자, 이것도 higher가 앞으로 빠지게 되면서 the higher we 주어 climb the mountain, climb 동사, the mountain은 목적어지만 그냥 물결 표시 별로 안 중요한 거 그대로 써주면 되고 그 다음에 여기서 조심해야 됩니다. 어, 선생님 the가 이번에 있네요. 그냥 그대로 써주면 되나요? 그 the 그 the 아닙니다. 그 the는 딴 놈 지금 air하고 같이 움직이는 거니까 얘는 버려요. 그래서 그러니까 남의 음식 함부로 먹으면 안 돼요. 알겠죠? 그래서 음, 그 다음에 the more points 아, 아니야, 이제 the thinner 그 다음에 the air 그 다음에 will get 이렇게 해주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팔 번은 as he becomes older. 자, older가 있으니까 as 빠지고 the older 그 다음에 주어 동사 he becomes 그 다음에 아까 얘기했던 more이 제일 아, more 제일 뒤에 있으니까 앞으로 빠지게 되면서 the more 그 다음에 he is interested in the science 이렇게 해주면 되겠죠. 자, 그 다음에 구 번. 네, 다 합니다, 이거. 자, 구 번은 as, as, 자, more heavily가 앞으로 빠지게 되면서 the more heavily it 주어 snows 동사 그 다음에 worse가 제일 앞에 있- 제일 뒤에 있으니까 the worse 앞으로 빼면서 the worse the road condition becomes 이렇게 해주면 되겠습니다. 자, 그다음 십 번은 if you finish 이거 계속 기억하세요. 이거. 자, if you finish the homework sooner. 자, 이번 sooner니까 제일 앞으로 빠지게 되면서 the sooner 그 다음에 you you finish the homework 해서 네가 더 그 숙제를 끝내면, 더 빨리 끝내면 끝낼수록 the sooner you can watch T V. 너는 티비를 더 빨리 볼 수 있다. 어머, 내가 지금 왜 이렇게 해석해버리지? 자, sooner 앞으로 또 빠지게 되면서 the sooner 그 다음에 you 주어 주어 그 다음에 can watch 동사 T V 목적어 그렇게 해주면 되겠고 자, 십일 번은 as it rains more severely 해서 more severely 비가 좀 심하게 내리게 내릴수록 그러면 the more severely it rains. 나 욕한 거 아니에요. 어, 도경이 웃지 마. 아, 왜 저만 갖고 그래요? 어, 미안해요. 자, 자, 그 다음에 the more severely it rains. 도경이 울겠다. 자, 그 다음에 the slow, 아, slower 제일 뒤에 있죠. 그래서 the 앞으로 빼면서 the slower, 그 다음에 the cars on the highway move 이렇게 해주면 되겠습니다. 십이 번 안 해도 되겠죠? 해볼까요? Longer as 빠지면서 longer 앞으로 빠지고 the longer 그 다음에 she stays abroad 됐고 그 다음에 자, 여기가 조금 어려울 것 같이 보이지만은 이거 지금 harder가 지금 중앙에 있죠. 근데 얘를 요 앞으로 빼고 the harder 다음에 it is for her to understand her 어, 이렇게 해주시면 됩니다. 요게 조금 특이한데요. 요거만 설명할게요. 안 해도 되겠죠 했다가 진짜 큰일 날 뻔했습니다.
자, 십이 번에 앞에 거는 그냥 넘어갈게요. 뭐뭐 하면 뭐뭐 뭐뭐 할수록. 자, it is harder. 음, for her to understand. 어, 그 다음에 뭐죠? Her mother tongue. Mother tongue이 무슨 뜻인지 알아요? 모국어란 뜻이에요. 이거 tongue 이거 혀란 뜻인데 이거 그렇다고 엄마 혀 이러지 마세요. 알겠죠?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지금 이 문장 구조가요. 이게 가주어고요. 이게 의미상 주어고요. 그 다음에 이 이하가 진주어예요. 근데 지금 이 말이 별로 중요한 건 전혀 없습니다. 왜냐하면은 요렇게만 한번 끊어보세요. 그러면 주어, 동사, 비교급 이렇게 나오죠. 맞죠? 그럼 이렇게만 하더라도 한 문장이 되긴 돼요. 다만 이제 그것이 뭔지를 모를 뿐이지. 그죠? 그럼 이거 어떻게 하면 얘를 앞으로 빼면 나머지 그대로 다 해주면 되는 거예요. 됐습니까? 자, 그 다음에 다시 백이십육 페이지 보겠습니다. 자, 거기 보시면은 거기 삼 번에 the 비교급 다음에 of the two 네모칩니다. 자, 비교급인데 the가 들어가는 경우 아까 얘기했던 the 비 the 비 말고 하나 더 있습니다. 뭐냐면은 둘 중에서 누군가를 비교할 때 둘이라는 명시, 둘이라는 게 확실히 명시가 돼 있을 때는 그때는 비교급 앞에 the를 써도 상관이 없습니다. 다음 사 번 would rather 뭐뭐 하는 게 낫다. A를 하는 게 낫다. than 뭐보다? B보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거는 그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외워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exercise 일 볼게요. 자, 이거는 전부 다 뭐에 해당되냐면은 비교급 and 비교급 그거 얘기하는 겁니다. 그래서 어, 일 번 같은 경우에 점점 더 추운 그러면은 cold에 er 들어가고 and 넣고 똑같은 거 하면 더 써주면 되니까 colder and colder 해주면 되겠죠. 그 다음 이 번 bad 점점 더 나빠지고 있다. 그럼 bad의 비교급이니까 worse를 해주면 되겠죠. 그래서 worse and worse 이렇게 해주면 되겠고, 그 다음 삼 번 더 지루함. 근데 지루함 칸데 bored가 좀 있죠. 자, bored는요. 어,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사람의 감정을 나타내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지루한이니까. 그죠? 그러니까 사람의 감정을 나타내는 거. 아까 얘기했던 우리가 interesting도 마찬가지지만은 지루, 사람의 감정을 나타내는 걸 갖고 비교급을 쓸 때는 그때 무조건 more 써야 됩니다. 아니면 most를 쓰거나. 알겠죠? 그래서 more and more, 그 다음에 bored 이렇게 해줘야 돼요. more bored and more bored 이러면은 중복되니까 두 번 쓸 필요가 없잖아요. 그죠? 다음 사 번. 이거는 뭐예요? 더 좋은 하니까 good의 비교급 better 쓰고 점점 더 좋은 하니까 better and better 이렇게 해주면 되겠습니다. 다음에 오 번은 점점 더 커지는 하니까 loud에 er 들어가서 louder and louder 이렇게 해주면 되겠죠. 자, exercise 이. 이건 아까 얘기했던 the 비교급의 of the two 요거 얘기하는 거니까 아, the 비교급의 of the two도 있고 뭐 다른 것도 다 있네. 자, 일 번 볼게요. 밑줄 긋습니다. Of the two girls. 두 명의 여자 학생을 갖고 얘기, 아, 여자 학생이 아니고 여자 아이를 갖고 얘기하는 거니까 둘 중에 하나 그러면은 비교급이 꼭 들어가야 되겠죠? 그래서 smartest가 아니라 smarter 이렇게 해줘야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 번은 아까 and 다음에는 비교급이 두 개가 양쪽으로 들어간다고 그랬죠. 비교 and 비교니까 less and less 이렇게 해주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삼 번은 우리가 숙어로 외우라 그랬죠. 자, could rather가 아니라 무슨 rather? 오케이, would rather. 그 다음에 than 뒤에 동그라미 칩니다. 그래서 나는 기타를 연주하는 것보다 차라리 노래를 부르는 게 낫겠다. 이렇게 얘기하는 겁니다. 다음 사 번. As time goes by, 시간이 지나면서 he is getting the stronger and stronger 이렇게 쓰지는 않죠. 비교급 앞에 the 안 붙어요. 여기서는요. 비교 and 비교할 때는. 그래서 stronger and stronger 이렇게 해주면 되겠습니다. 자, 다음 오 번. 아까 우리 계속 했던 거 the longer 밑줄. 뒤에도 그러면 the 비교급 해야 되니까 much의 비교급은 뭐야? more. 그죠? 오케이 해주면 되겠습니다. 자, 백이십팔 페이지 볼게요. 백이십팔 페이지. 마찬가지입니다. 아, 여기 나오는 것 중에서 이제 말을 집어넣어 주면 되니까. 자, 일 번. 우리 집이 둘 중에서겠죠. of the two 다시 밑줄. 둘 중에서 하면은 the 다음에 최상급이에요? 비교급이에요? 그렇죠. 비교급이 들어가야 되겠죠. 그러면 더 큰 해야 되니까 the 다음에 뭐가 들어가야 되겠습니까? 오케이. bigger가 안 보이니까 이때는 larger 해줘야 되겠죠. 다음 이 번. 두 사람 중 누가 더 키가 큽니까? 요거 이 번 별표. 자, 그럼 둘 마찬가지 또 of the two 나왔죠. of the two. 그러면은 더 큰 하니까 the taller 이렇게 해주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삼 번. 그 두 소년 중 그가 더욱 부지런하다. 그러면은 부지런한 하니까 diligent가 거기 들어가야 되겠죠. 근데 diligent는 단어가 길죠. 그러니까 앞에 more이 들어가야 되는데 다시 뒤에 밑줄 그으세요. Of the two boys. 또 둘 중에 나왔으니까 비교급이지만 앞에 the를 써줘야 된다. 그래서 the more diligent. 다음 사 번. 나는 여기에 머무르느니 차라리 떠나는 게 낫겠다. 아까 뭐뭐 하느니 뭐뭐 하는 게 낫겠다. 뭐가 나왔어요? 그죠? Would rather A than 이렇게 나왔죠. 그죠? 그러면 B에 보니까 지금 뭐가 나와요? 어, stay here 머무르느니 떠난다. 그러면 떠난다가 would rather 다음에 들어가야 되겠죠. 그럼 떠나다 뭐예요? leave 해줘야 되겠죠. 또 밑도 끝도 없이 내가 leave 한다고 또 이거 leave 있어야 되지. 이거 쓰면 안 됩니다. 이거 알겠죠? 뺏기지 마. 아니, 뺏긴다는 게 아니라 풀고 나서 뺏기세요. 아니, 풀고 나서 뺏기세요가 아니지. 풀고 나서 확인해 보세요. <laughs> 아유, 정신없어. 자, 내 혼자인데 왜 이렇게 정신이 없을까요? 음. 지금 오늘은 구월 십오 일, 지금 시각은 두 시 사십칠 분. 새벽 아닙니다. 자, 그 다음에 몇 번이죠? 어, 자, 그 다음 오 번. 자, 비교, the more 동그라미. 자, 그럼 더 비교급이니까 더 건강이 더 좋아지는. 그러면은 the healthier 이렇게 하면 되겠죠? 설마 healthier 한데 또 이것도 아까 얘기했다시피 이렇게 쓰면 돼요, 안 돼요? 안 되죠. 뭐예요? 얘를 I, y를 i로 고쳐야 된다. 자, 그 다음에 어, 육 번 점점 더 추운 하니까 이거는 아까 했던 colder and colder 하면 되겠고, 그 다음에 점점 더 예뻐지는 그럼 어떻게 하면 돼요? prettier and prettier 이러면 되겠죠. 칠 번 이거 틀리면 자기 못생긴 사람 어, 그럼 또 집에 가서 또 자책하고 울고 그런 거 아니에요? 남학생 말고. 음. 자, 그 다음에 팔 번. 자, 이거는 점점 덜 하니까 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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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덜. 그러면 less가 들어가야 되겠죠. 근데 점점 덜 이거니까 less and less 이러면 되겠죠. 다음 구 번. 자, 점점 더 관심을 가지게 되는 그러면은 more and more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는 나이를 먹으면서 점점 더 자연에 관심을 갖게 되었다. 이거 더 비교급 아니에요, 이거. 자, 그 다음에 십 번. 우리는 지난주에 영, 본 영화는 점점 더 인기를 얻고 있다. 점점 더 하니까 인기 얻는 하면 아까 popular가 들어가죠. popular 단어 깁니다. 그죠? popular, popularest 이거 아니에요. 자, 그래서 more and more popular 이렇게 해주면 되겠고, 자, 뭐 하면 할수록, 자, 오래 살면 살수록, 그럼 오래 the longer, 그 다음에 더 잘 하니까 the better 이렇게 해주면은 되겠습니다. 됐죠? 자, 백이십팔 페이지까지 또 마찬가지 끊고 잠깐 있다가 다음 거 들어가겠습니다.